안녕하세요, 시크릿메이트입니다. 일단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, 비트코인을 먼저 좀 흐름을 좀 먼저 볼 것 같은데요. 일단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조정, 이때가 한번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자리였고, 결국엔 상승은 나왔습니다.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결국 또 하락을 주었고 다시 상승, 그 다음에 다시 하락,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, 그럼 여기서 지금 현재 뭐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것 같이 이거 한번 지지선이 깨지는 것 같으니까 한 칠천이백까지, 한 이 부분까지는 한번 하락이 좀 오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, 물론 그거 같은 경우에는 또 하락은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 봤을 때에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는 지지를 해줄 거고, 그 다음에 지금처럼 조금 이제 조금씩이지만은 고점은 올라가고 저점은 다시 올라가는, 이렇게 좀 우상향 패턴으로 계속해서 좀 흘러갈 것 같습니다. 결국에는 뭐 비트코인은 뭐 일억 간다, 아니면 뭐 일억 오천 간다, 일억 뭐 얼마 간다, 이렇게 등등등 얘기들이 나오겠지만은, 일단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이 자리, 지금 현재 팔천만 원 이상, 이 팔천만 자리가 가장 결국엔 돌파를 했을 때 팔천사백 이상을 돌파를 해야지만은, 이제 돌파를 하고 거기서 자리를 잡아야지만은 이제 위에서 얼마까지 간다, 얼마까지 간다 얘기들이 나올 수 있는 거지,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계속 굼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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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충분하게 한번 큰 하락을 준 이후에 다시 이렇게 말아 올릴 수 있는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굼뜨고 있고 제대로 상승을 줬는데 바-, 반면에 하락을 더 크게 주고 있다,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칠천이백까지 떨어진 이후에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U자 방식으로 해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요. 혹은 이, 이 자리에서 계속해서 이제 지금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우상향으로 해서 좀 이렇게 갈 수도 있겠습니다. 다만 지금 같은 경우 비-, 이제 이티에프 승인은 분명히 나왔고 비트코인은 이제 합법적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, 뉴욕에 이제 현재 이티에프 상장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, 그리고 미국까지도 이제 이티에프 상장까지 좀 된다고 얘기들이 나올, 나올 수 있을 만큼 이제 비트코인은 누구나 이제 주식처럼 합법적으로 좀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예전처럼 뭐, 뭐 큰 펌핑이나 이런 부분은 없겠지만은 지금처럼 야금야금 올라가면서 결국엔 최후에는 이제 팔천만, 팔천사백만 이상을 돌파를 할 거기 때문에 그거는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